유니버스 인류 기록 뒤얽힌 별들 루파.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쓸 필요 없어 파트너. 나랑 함께 승리의 맛을 만끽하자 라고 하면서 신규 캐릭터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캐릭터가 어떤 속성인지 어떤 무기를 쓰는지 전혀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지난 카르티시아와는 달리 어딜 봐도 저길 봐도 요리 보고 다시 봐도 속성이 뭔지 알 것 같고요. 어빌리티를 보시면은 이글거리는 포효, 은은하게 타오르기 시작한 불꽃이 몸에서 분출되면 손에 쥔 대검에는 열기가 모여든다. 그녀는 이 격렬한 전투에 기꺼이 몸을 던져 늑대처럼 예리하게 적을 추적하여 악인을 물어뜯을 것이다. 와, 정말 속성과 무기를 모르겠어요. 하핫! 용용의 대검이죠. 아카이브를 보면은 일곱 언덕의 스타 검투사 루파는 순수하고 야성적이며 열정적이고 또한 타고난 재능을 지녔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 즉 경기장에서 경기를 마음껏 즐기며 스스로를 드러내는 불타는 순간을 향해 달릴 것이다. 아마 젠니, 샤콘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것은 건갑인데요. 저는 방패를 써요. 아, 이거는 권총인데요. 그렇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휘둘러요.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은 게 첫 번째 생각이고, 두 번째는 신기염. 대검이지만 공명해방을 통해 가지고 늑대들을 막 부리면서 싸우는. 나 그래서 얘 일러스트 처음 보는 순간 어떤 생각 드는 줄 알아요? 이거 기염이랑 음림 섞어놓은 거 아닌가 그 생각했어. 아니 왠지 모르게 저 기염 특유의 창 휘두르는 거랑 주변에 막 용 같은 이런 거 막 휘두르는 거라든지 그 음림의 붉은색 머리와 요 헤어밴드라 해야 되나? 그 모습까지. 그래서 이거 1.0 캐릭터로 섞어서 만든 게 아닌가 그 생각을 잠깐 하긴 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거 루파를 메인 딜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 그 이유가 브렌트, 장리, 루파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클 돌리는 것이 아니냐 다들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브렌트가 장리한테 버프 넘겨주고 장리가 이제 루파한테 넘겨주고 루파가 이제 브렌트한테 넘길 수 있는 버프가 있다면 요 무한 사이클. 근데 한편으로 그런 의견도 있긴 하더라고요. 제발 좀 캐릭터 빳빳이로 좀 만들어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많이도 바라지 않는다. 한 번만 좀 캐릭터 디자인 좀 망치면 안 되겠느냐라는 의견도 있더라. 이게 하도 얘네가 잘 뽑다 보니까 모델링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냥 내 지갑을 열어가지고 카드를 뽑고 있다니까? 그러고 보니 진짜 초창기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모델링 디자인팀은 <laughs> 꾸준히 우상향했구나. 그 누구였지? 전생에 떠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물론 저런 류의 캐릭터가 굉장히 많긴 한데요. 예, 밀림 나바. 근데 원체 좀 많이들 써먹는 복장 내지는 구독이네. 핑크색 머리에 말괄량이 약간 호전적인 캐릭터? 베라비오랑도 비슷하다. 아, 베라가 얘도 약간 그 한 광기하지 않았던가? 제가 예전에 한번 진행했었을 때 이 베라가 스킬 쓰다 보면은 눈 헷가닥 해가지고 막 창 던지는 거? 던파 배틀메이지? 에헤! 야, 분미짱이었네. 그랬던 거였네요. 근데 원체 정말 자주 쓰이는 컬러링의 그거긴 해. 붉은색 머리에 짱갈래 약간 저런 속성 자체가 익숙한 맛이죠. 야, 클로즈업 해가지고 움직이는 거 보니까 더 괜찮다. 진짜 좀 한 손가락 하겠는데요? 기왕 그 여장부 여장군처럼 나오는 거 캐릭터 좀 많이 단순했으면 좋겠습니다. 판테온 창 같은 캐릭터도 있잖아. 옛날 리메이크 전 판테온 창을 던져 상대방에게 물리 피해를 입힌다. 그런 단순한 캐릭터. 그치? 콤보 따윈 연약한 자나 쓰는 것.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